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드디어 십일사천국의 핵심 기간인 삼월, 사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삼월, 사월은 정말 아름다운 달입니다. 십일사천국을 제가 괜히 강조하는 게 아니거든요. 작년 십일월부터 저와 십일사천국 스터디를 함께하면서 좋은 성과를 내셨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후기 잘 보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에는 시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상승장일 때는 투자하고 하락장일 때는 아예 쉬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래야지 돈을 법니다. 십일사천국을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유는 투자하기 좋은 시기와 계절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처럼 일정한 패턴이 있어가지고 십일사천국과 오십지옥의 누적 수익률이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저는 오십지옥, 오월, 시월 투자는 제 원수에게도 권하지 않을 겁니다. 사는 것만큼 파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떻게 이익을 실현해야 되는지, 오십지옥이 시작되기 전에 언제 어떻게 청산을 할 것인지, 오월 이후에는 어떤 투자를 할 것인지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와 함께하는 십일사천국 완전 정복 스터디도 어느덧 삼 기를 맞이하게 되었거든요. 삼 기는 가장 중요한 삼월과 사월을 다루고 있는 만큼 마지막 자산 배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십일사천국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어떻게 내 자산을 지켜야 될지, 오월, 시월은 어떻게 할지 그거에 대한 중점을 두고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자산은 주식뿐만이 아니라 채권, 금, 그리고 심지어 코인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고요. 지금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코인의 관심사가 제일 많을 거 아니에요. 지금 코인이 역대 최고치 뚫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저 코인에 대해서도 아주 적극적으로 제가 아는 하에서 모든 거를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두 달만이라도 자산 배분을 배우고 투자를 해보시길 강력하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공부를 하고 수익을 내는 경험을 쌓일, 쌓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오월, 시월 우리가 투자를 아예 안 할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유튜브에서 종종 말씀드리는 게 단기 전략, 계절성 전략 이런 거 많이 알려드리잖아요. 몇십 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확률이 높은 쪽에 베팅을 하면서 자산을 키워나가는 거. 스터디에서는 이 계절성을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보다 훨씬 더 빨리 배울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제가 거기서 말씀 안 드리는 내용도 당연히 좀 해드릴 겁니다. 제가 개발한 퀀트 전략과 자산 배분 전략, 그거 제가 다 유튜브에서 풀지는 않거든요. 예, 그거를 여러분들한테는 다 공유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일, 이 년만 투자하고 끝날 건 아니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최선의 노력으로 꾸준히 돈을 벌기 위한 투자 실력을 매주 갈고 닦는 트레이닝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삼 기에서는요, 이게 삼 기가 팔 주 정도 진행이 되는데 거의 매주 저와 같이 라이브를 하면서 십일사천국과 십일사천국에 어떤 흐름이 생기는지, 우리가 어떤 전략으로 대응할 것인지 자세하게 배울 겁니다. 라이브가 매주 진행되니까 자산 배분을 꾸준히 하고 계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새롭게 배우시는 분들한테도 유용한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어요. 보통 라이브 한번 할 때 그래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계절성으로 시장 흐름도 같이 하고 전략도 계속 발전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라이브의 핵심 포인트는 여러분이 궁금한 내용을 그때그때 해소할 수 있다라는 거죠. 솔직히 이거 유튜브 보고 퀀트책 보고 해도 이게 도대체 뭔 말이야 하시는 분들 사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거를 이제 그 제가 라이브에서 다 해소해 드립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의 질문사항은 저한테 다 전달이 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모의 자산 배분 템플릿 같은 것도 제공해 드려요. 왜냐면은 그냥 다 배웠는데 아 그래도 뭔지 모르게 아 귀찮아 안 해 하는 거니까 제가 이 템플릿 찍어드립니다. 그냥 이렇게 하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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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금액 요 그 수량을 사라고 이렇게 아예 찍어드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투자 초보자분들도 자산 배분의 세계에 진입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산 배분을 공부하면서 궁금한 것도 많고 어려우신 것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수업에서는 여러분들 전략 아이디어를 제가 대신 backtest 해드린 공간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든 전략이 제가 만든 전략보다 훨씬 더 나은 경우도 제가 종종 몇 번 어, 봤습니다. 진짜 훌륭한 전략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과 또 같이 공유를 할 거기 때문에 그 훌륭한 전략을 우리가 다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어, 있는 거죠. 얼마 전에는 연봉이 팔십팔 퍼센트인데 과추적화가 안 된 전략을 만드신 분이 한 분 나오셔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씨, 나도 이런 거 만들어 적 없는데 하고요. 십일사천국 마지막 두 달 동안에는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고 매주 따라오실 수 있도록 리포트도 제공이 됩니다. 제가 진행할 라이브 수업을 요약 정리를 한 다음에 참고가 필요한 정보를 한 번에 보실 수 있도록 학습 노트는 매주 나가고, 그리고 제가 전략을 업그레이드하고 연구한 결과들은 격주로 리포트가 계속 나갈 겁니다. 작년부터 꾸준히 진행해온 스터디거든요. 저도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궁금해 하시는지, 어떤 부분을 더 듣고 싶어 하시는지 많은 고민을 하면서 매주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인의 시기인 것처럼 상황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자산배분을 큰 틀 안에서 바라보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제가 코인 얘기 해드릴게요. 여러분 그거 궁금하시잖아. 다 알고 있어. 네, 제가 쌓아놓은 노하우를 여기 스터디에서 공개해 드립니다. 저와 매주 마지막 십일사천국 기간을 함께하는 십일사천국 완전정복 스터디 삼 기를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